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광수의 시그니처 종목 중 하나죠. 이수페타시스, 광수페타시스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어제 이수페타시스 촬영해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이수페타시스 모든 개미털기를 끝냈다. 이제부터는 강력한 대시세를 분출해 줄 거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딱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오늘 십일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최고점을 경신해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과연 현 시점에서 이 이수페타시스가 가진 모멘텀은 어떤 것들인지, 과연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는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제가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 찍어드린 영상 보면서 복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뭐라 그랬습니까? 개미털기 끝냈다. 대시세 폭발. 주가 칠만 원 갑니다. 꼭 시청이라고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여러분들 소름이 돋습니까? 안 돋습니까? 여러분들 소름 돋았다. 역시 우리 광수 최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두 글자 소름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수페타시스의 주봉 차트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어떤 거를 말씀드렸냐면, 자, 일전에 이수페타시스의 일 차 대시세는 뭐가 이끌었습니까? 여러분들 엔비디아 관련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세 배 이상 뛰었거든요. 자, 그 이후에 물량 소화하는 기간을 오랫동안 걸쳤다가 최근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확실하게 이 주봉상 캔들이 오일선 위에 딱 안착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종목 자체의 최고점을 딱 경신하는 순간 이수페타시스 뭐가 나온다? 이 차 대시세 나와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오늘 정확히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맥점을 딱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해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가 이수페타시스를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봉상 오일선만 딱 체크하시고요. 이 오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걱정할 필요 없이 엉덩이 무겁게 쭉쭉쭉 끌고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어제 어떤 이슈들이 나왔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죠. 뉴욕 증시 에이아이 랠리 이어져 에스앤피 나스닥 또 역대 최고를 마감을 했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나스닥 미국 증시 전체를 최고점으로 이끈 핵심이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 에이아이 랠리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여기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품은 애플 온다. 절친 부품사 하반기 실적도 반끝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보면서 뭘 알아야 되냐면, 아, 이런 이슈들이 있구나. 현재 시장에서 이런 게 가장 큰 모멘텀이구나를 파악하고 이 모멘텀에서 어떤 종목이 수혜를 받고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올 것인지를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 최근에 어떤 이슈 나왔습니까? 이수페타시스 역대 최고가 클라우드 에이아이 및 애플 수혜주로 부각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우리가 어떤 종목을 끌고 가던지 간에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들 당연히 놓치면 안 되고요. 현재 시장이 어떤지도 뭐 해야 된다, 항상 파악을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요, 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모든 핵심 정보들 뿐만 아니라 현재 시장의 상황은 어떤지, 현재 시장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디테일한 부분 하나하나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정보들 받아보면서 시장 대응하고 싶다, 이수페타시스 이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일전에 이수페타시스 주가 세 배가 넘는 상승을 이끌었던 건 뭐라고 여러분들? 엔비디아 관련주로 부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를 끄는 핵심은 뭐다고 여러분들? 바로 이 애플 관련주로 부각을 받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수페타시스가 올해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capa를 확장하거든요. 이 두 가지 모멘텀이 이수페타시스의 뭐를 이끈다? 강력한 대시세를 이끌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전에 엔비디아 관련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 몇 배 올랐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세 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를 새롭게 끌어올릴 수 있는 애플 수혜주, 그리고 capa 확장, 여기에 실적 성장의 모멘텀까지 융합이 됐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는 뭐 할 수밖에 없다? 대시세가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차트까지 지금 딱 만들어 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가 이수페타시스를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디만 체크하면 된다, 여러분들? 주봉상 오일선만 딱 체크하시고요. 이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걱정할 필요 없이 엉덩이 무겁게 쭉쭉쭉쭉 끌고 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의 매매 동향을 한번 체크해보면요. 최근에 모았습니까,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 전부 다 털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썸네일에 뭘 했던 겁니까, 여러분들? 개미 털기가 끝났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대시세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왜냐? 개미들이 던진 물량들을 전부 다 누가 받아줬어요? 외국인들이랑 기관에서 싹 다 받아줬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연기금, 기타 법인, 뭐 투신, 보험 같은 곳에서 또 뭐 했다? 이수페타시스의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전형적으로 대시세 나오기 직전의 매매 동향을 보면요. 개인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고 그 물량들을 누가 흡수해줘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싹 다 받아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정확히 그러한 움직임이 어디서 나와주고 있다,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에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애플 수혜주로 부각을 받고 에이아이가 지금 시장을 전체적으로 이끌고 있기 때문에 애플 모멘텀, 엔비디아 모멘텀, 이 에이아이 모멘텀의 핵심인 피씨비 기판을 생산하고 있는 이수페타시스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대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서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유월 칠일날 디에스 시그니처 추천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수페타시스 종목 딱 추천드렸거든요. 자, 유월 칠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이날. 자, 이때부터 오늘 신고가까지 끌고 왔으면 몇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이다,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 수익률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이수페타시스를 내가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지선 확실하게 체크하시고 그 지지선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엉거뭉거하게 끌고 가면서 이수페타시스의 수익 극대화해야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도 수익을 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최근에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섹터죠. 식품주의 대장 종목 어떤 종목입니까? 바로 이 삼양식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삼양식품도 저희 무료정보방에서 언제 추천드렸어요? 유월 삼일날 디에스 매운 불닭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딱 추천드렸거든요. 자, 유월 삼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추천드린 당일날 바로 급등이 나와줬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오늘 칠십만 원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그럼 몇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의 분위기, 시장의 흐름을 딱 파악해서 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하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주도 종목들, 대세 종목들 맥점에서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나도 이런 종목들 놓치지 않고 받아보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가 여기서 왜 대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지 우리가 그 디테일한 부분도 알아야겠죠. 자, 핵심은 바로 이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엠엘비 공급 부족 전망, 클라우드 에이아이 수혜주로 주목을 받을 수 있고요. 최근 에이아이 서비스를 공개한 애플 수혜주로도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신규 수요 대응 위한 신공장 가동이 임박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정말로 많이 찍어드린 영상입니다. 자, 이전에 보시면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대세 직전 물량 털기다, 꽉 잡아라, 주가 칠만 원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다음 주 대세 나온다 말씀드렸고, 확실한 상승 시그널 주가 오만 원 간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만 원은 진작에 돌파를 했죠. 그 이후에 목표가 상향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칠만 원까지도 지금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촬영해드리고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입니까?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수페타시스 영상 제가 촬영해드릴 때마다 강조해드렸던 부분이 뭐예요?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삼 분기에 capa를 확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capa를 확장한다라는 뜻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시장에서 이수페타시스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에 대한 수요가 뭐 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증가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단순하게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가 증가해서 우리가 많은 제품을 생산하고 그 많은 제품을 판매함으로써 결국에 이수페타시스는 어떤 현상을 볼 수 있어요? 당연히 매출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수페타시스의 매출이 증가함에 따라 뭐가 좋아질 수밖에 없겠습니까? 이 분기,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좋은 실적, 호실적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한 부분들이 시장에 반영이 됐을 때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일전에 이수페타시스의 일 차 대세를 이끌었던 건 엔비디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수페타시스의 이 차 대세를 이끄는 건 누가 된다? 바로 이 애플 수혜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브리핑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자, 이, 이수페타시스 주봉으로 딱 가가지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응점 어디라 그랬죠? 주봉상 오일선 딱 체크합니다. 그리고 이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걱정할 필요 없이 엉덩이 무겁게 쭉쭉쭉쭉 끌고 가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저의 시그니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주가 움직임, 이슈들 체크해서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놓치지 말고 꾸준히 시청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을 끌고 가던지 간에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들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요. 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핵심 정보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대응하실 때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부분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핵심 정보들도 받아보시면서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하는 종목들로 수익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이수페타시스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광수랑 함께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대세 종목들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광수의 시그니처 댓글 광, 이, 수 세 글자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상승했습니까? 자, 세 배가 넘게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딱 한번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추천드리면서 브리핑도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역시나 신고가 간다라고 말씀드렸다. 자, 대신 절대로 머크와의 합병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독점 공급만 하더라도 주가는 계속해서 신고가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근데 알테오젠 최근에 어떤 이슈 나왔습니까? 머크와 이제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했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반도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유월 이십팔일 날 이 한미반도체를 추천드렸어요. 자, 추천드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이다. 엔비디아의 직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칠월 십삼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추천드렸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한미반도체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유월 이십팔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이때부터 쭉 끌고 왔으면 세 배 가까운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에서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강력하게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종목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의 주도 섹터가 어디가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시장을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이십삼 년 팔월 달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가 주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면 과거에는 테슬라가 주도했다면 지금은 엔비디아다. 그러니 국내 주식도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이 대장이다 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이 이수페타시스도 일월 달에 이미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에이아이 확장에 꼭 필요한 반도체 피씨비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가 시간에 하한가 갔을 때 있거든요. 왜냐? 실적이 안 좋아서. 그때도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헛소리하면 안 된다. 자, 왜 헛소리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까, 여러분들? 자, 한미반도체의 삼 분기 실적은 원래 안 좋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였어요? 바로 사 분기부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쇼크로 인해서 시간의 하한가에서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십일월 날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미반도체의 업황은 이제 시작이다. 내년에 어떤 슈퍼사이클이 일어나는지 주-, 두고 봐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는 에포, 에코프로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시면 한미반도체 핵심 이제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면서 추천을 또 드렸거든요. 자, 보시면 십이월 십구일에도 이 뭐냐 한미반도체 종목 추천드리고, 자, 그리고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 이것이 될 것이다. 그 핵심에는 에이치비엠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십이월 이십칠일 날 마찬가지로 차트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한미반도체 정말 무서운 주식이다. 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십사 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가 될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보시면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언급을 해드렸죠. 자, 일월 이일에도 한미반도체, 이월 오일 날도 한미반도체, 그리고 이월 육일 날도 추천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시간의 하한가 갔을 때부터 오히려 기회니까 쓸어 담으라 라고 저희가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최고의 섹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 자, 보시면 이차전지 대시세 놓쳤나, 에코프로, 포스코 대시세 놓쳤나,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자동차까지 대시세를 놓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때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결국에 종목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방법이 아니다. 자, 방향성이 맞으면 수익이 나는 거고요. 이게 맞지 않으면 결국에 뭐 할 수밖에 없다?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같이 시장 대응하면서 수익 보셨던 분들의 이제 수익 인증 내용 보여드리면, 자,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많은 수익 나기 위해서 결국에 핵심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된다. 자, 남들이 모두 이차전지 섹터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저희는 어떤 섹터에 집중했습니까? 다가오는 반도체 대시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시장은 금리 인하를 더불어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상승장 내가 제대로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죠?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종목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